여러분 안녕하세요. 재현쌤입니다. 스토리 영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시장에서의 가격 흥정을 주제로 하는 짧지만 흥미로운 일상 이야기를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직독직해를 해드릴 것이고요. 내용을 완벽히 이해한 상태에서 듣기 연습이 이루어지고 마지막으로는 이야기 속에서 건진 활용도 높은 회화 표현 4개를 정리해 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Kevin's Visit to Flea Market 시작합니다. Kevin loved going to the flea market on Saturdays. 케빈은 loved, 사랑하는 것보다는 무척 좋아했습니다. Going to, 어디로 가는 것을요? 어디로 갑니까? The flea market. Flea가 벼룩이니까 flea market은 벼룩시장 되겠습니다. 그것도 언제요? On Saturdays. 여러분, on이 붙으면요, 토요일마다까지는 아니지만 토요일이 되면 자주, 흔히 간다 이런 뉘앙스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케빈은 토요일에 벼룩시장에 가는 것을 무척 좋아했어요. 가 되죠. He liked finding cool things to buy. He liked, 그는 좋아했습니다. 뭘요? Finding, 찾는 것을. 뭘 찾아요? Cool things. Cool 하면요, 서늘한이 아니라 멋진, 멋진 things는 것들, 물건들이죠. 벼룩시장에서 파는 물건들을 갖다가 찾는 건데 거기에 그치지 않고 to buy, 목적이 뚜렷하죠. To 뭐뭐, 여기서는 사는 것을, 즉 buy 하는 것을, 즉 구매하는 것을 좋아했다 이거죠. 결국 우리나라 말로 제대로 의역하면 그는 구매할 멋진 물건을 찾는 것을 즐겼어야 되겠죠. 좋아하는 거니까 즐기는 거죠. Today, a record player caught his eye. Today, 오늘은요, a record player, 레코드 플레이어, 네, caught his eye. 여러분, caught은요, 동사 catch의 과거형인데, catch는 잡다죠. His eye, 그의 눈을 잡다, 즉, 그의 눈에 들어왔다, 눈에 띄었다 이겁니다. 오늘은 레코드 플레이어가 그의 눈에 띄었어요. It looked old but interesting, so he decided to check it out. It looked old. 그 레코드 플레이어는 looked old, 뭐처럼 보였다, old해 보였다 이거죠. 오래돼 보였다, 낡아 보였지만 but interesting, 그러나 흥미로워 보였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it looked old but it looked interesting. 즉 interesting도 it looked에 걸려요. 그래서 낡아 보였지만 그러나 흥미로워 보였다. So, 그래서 he decided, 그는 결심했습니다. 마음 먹었습니다. 뭘 하기로? To check it out. To 뭐뭐 하기로. Check out 뭐뭐 살펴보기로 했다 이거죠. It은 당연히 레코드 플레이어이고요. 그래서 그것은 낡았지만 흥미로워 보였어요. 그래서 어떤지 살펴보기로 했어요. He walked up to the seller and asked, "How much is this?" 우리 케빈이 walked up to, 누구에게 다가가다, 누구에게 걸어갔다 이거죠. 그냥 walked 하면요, 그냥 걷는 건데요. walk와 up, 전치사 up이 붙으면요, 어느 목적지에 아니면 누구 상대방에게까지 걸어가다 이거예요. To는 어디로 가는 거죠? 근데 누구에게로? The seller, 판매자에게, 주인에게 걸어가서 다가가서 and asked, 물어봤습니다. How much is this? 얼마예요?
케빈은 판매자에게 다가가 물었어요. 이거 얼마예요? The seller smiled and said, "It's $100. It still works perfectly." The seller smiled. 판매자는 미소 지으면서 기분 좋죠. 자기가 파는 물건에 관심 가져주니까. And said, 그리고 말했습니다. It's $100. 아, 100달러예요. It still, 이것은 still 아직도 works perfectly. Work는 우리가 일하다로 주로 알려져 있지만 여기서는요, 작동하다 되겠습니다. 기계가 작동해요. 그것도 perfectly 부사죠. Perfect의 부사 형태, 완벽하게, 완벽하게 작동해요. 즉 멀쩡히 작동해요. 비록 낡았지만 중고품이지만 제대로 작동하니까 그래서 <laughs> 100달러다. <laughs> 아, 아주 사업 수완이 좋아요. 판매자가 웃으며 말했어요. 100달러입니다. 여전히 완벽히 작동해요. Kevin thought for a moment. He didn't want to spend that much money. 케빈은 thought, 생각했습니다. 그것도 for a moment. For a moment를 묶어서 잠시 동안 머뭇거리고 있습니다. 지금. 왜요? He didn't want. 그는 원치 않았습니다. To spend. Spend는 사용하다, 소비하다, 쓰다. 뭘 씁니까? 아, that much. 그렇게 많은, 그 정도로는 money. 돈을 그렇게 많이 쓰고 싶지 않았어요. 즉 100달러는 자기한테 너무나 비싸다. 케빈은 잠시 생각했어요. 그는 그렇게 많은 돈을 쓰고 싶지 않았어요. I'll take it for $50, Kevin said. 오, 우리 케빈이 수완이 좋아요. 흥정 들어가네요. I'll take it. 자, 이걸 그대로 보자면 나는 그것을 take, 가져가겠어요인데 it은 당연히 레코드 플레이어인데 근데 여기서 take는요, 이 take 동사는 많은 뜻을 갖고 있는데 여기서는 구매하다, 사다, 즉 buy와 같아요. 그래서 I'll take it 또는 I'll buy it 둘 다 돼요. 네, 그것도 for $50. 자, 여기서 전치사 for는요, for 뒤에 액수, 돈이 나오면요, 뭐뭐이면, 뭐뭐에가 되겠습니다. 조건 들어간 거죠. 즉 50달러이면 내가 구매하겠다 라고 케빈이 말했습니다. 50달러면 살게요. 케빈이 말했어요. The seller frowned. $50? That's too low. How about $80? 네, 판매자는 frowned. 미간을 찡그렸다 이거죠. 찡그렸어요. 실망스럽죠. 50달러 밖에요. 엥? 50달러? That's too low. 그건 너무나 낮아요. 50% 깎다니, 그쵸? 그래서 다시 deal 들어가요. How about $80? How about은 이건 어때? 네, 80달러는 어때? 판매자가 찡그리며 말했어요. 50달러요? 너무 적어요. 80달러는 어때요? Kevin shook his head. I only have $50. That's what I can pay. 아, 우리 케빈이 강적이네요. 케빈은 shook, shake에 흔들다의 과거형이죠. 뭘 흔들어요? His head, 그의 머리를, 즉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다 이거죠. 거절의 의미죠. 그래서 shook his head가, 즉 shake his head가 고개를 젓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I only have, 난 오로지 요거밖에 없습니다. 요거밖에 없어요. 50달러밖에 없어요. That's what I can pay. That's what, 이것이야말로 I can pay, 내가 낼 수 있는 금액이다. 즉 이것은요, this is all I can pay와 같습니다. This is all, 이게 다다. I can pay, 내가 낼 수 있는 금액이. 케빈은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요. 저는 50달러밖에 없어요. 이게 제가 낼 수 있는 금액이에요. 이게 다다 이거죠. 자, 이제 고민되겠죠, 판매자가. The seller thought for a long time. Finally, he nodded. Okay, you can have it for $50. The seller thought, 판매자는 생각했습니다. 그것도 이번에는 for a long time. 아까는 for a moment였죠, 케빈은. 근데 이번에는 for a long time이에요.
팔아야 되겠는데 손해보기 싫은데 어떡하지 하다가 finally 결국 he nodded. 자, 고개를 끄덕였다 이거죠. Nod가 nod가 고개를 끄덕이다입니다. 오케이, 알았어요. 알았어. You can have it. 너 이걸 가질 수 있어. 즉 가져가라. 즉 사라. 사가라. 그것도 for $50. 네, for 또 나왔죠. 이번에는요. 여기서 for는요. 어디에? 네, 얼마에? 50달러에 가져가라. 되겠습니다. 판매자가 오랫동안 생각하다가 마침내 고개를 끄덕였어요. 아, 좋아요. 50달러에 가져가세요. Kevin smiled and gave the seller the money. 케빈은 smile 할 수밖에 없죠. 미소를 지으며 and gave 주었습니다. 판매자에게 그것도 돈을. 아, 이건 쉽네요. 케빈은 미소를 지으며 판매자에게 돈을 건넸어요. 100달러가 아니라 50달러. 네. When Kevin got home, he was excited to try the record player. 이제는 벼룩시장을 떠나서 집에 갔다 이거죠. When은 언제죠? 뭐뭐 했을 때 언제 시간을 나타내는데 Kevin got home. Got home은 집으로 돌아갔을 때, 즉 go home은 집에 가다죠. 근데 과거형이니까 집에 이미 돌아온 거예요. 케빈이 돌아왔을 때 he was excited. 그는 신났습니다. 흥분했어요. 왜요? To try, 시도할 수 있어서. 즉 그는 신난 이유가 그가 작동시켜 보려고요. 뭘요? The record player 갖다가. 결국 의역하자면 집에 도착한 케빈은 신나서 레코드 플레이어를 사용해 보려 했어요. But as he searched the back for the power socket, he happened to find a hidden space. 아하. But 그러나 as는요, 뭐뭐 하면서, 즉 동작 두 개가 동시에 나오는 거예요. As A를 하려는데 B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as 일단 he searched. 그가 찾는 겁니다. 일단 어딜 찾아요? The back. Back은 뒷면이죠. 그래서 여기서 안 나왔지만 문맥적으로 레코드 플레이어의 뒷면을 갖다가 두리번두리번 찾는 거죠. 왜요? For 뭐 때문에? The power socket, 콘센트 작동시키기 위해서 전기로 작동하기 때문에 하면서 이게 B 파트예요. He happened to. 그는 happened to는 우연이에요. 우연히. 그는 우연히 뭘 해요? Find. 찾았습니다. 뭘 찾아요? A hidden space. 숨겨진 공간, 비밀 공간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뒷면에서 콘센트를 찾다가 우연히 비밀 공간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자, 그럼 열어봤겠죠. Inside, there was a $100 bill. Inside, 안에는요, 비밀 공간 안에는 there was 있었습니다. A $100 bill, 100달러 bill. Bill 하면은 지폐 되겠습니다. 그 안에는 100달러 지폐가 들어있었어요. 어이, 웬 떡이에요? 그쵸? Kevin looked at the money and thought, this must be the previous owner's secret money. Maybe he forgot to take it out. 케빈은 looked at, 쳐다보았다 이거죠. 뭘 쳐다봐요? The money, 돈을 바라보면서 and thought, 생각했습니다. This must be, 이런 must는 반드시 꼭이죠. 그래서 must be 하면은 반드시 뭐일 것이다인데 분명히 반드시란 뜻도 있지만 두 번째 뜻도 있어요. Must be는 즉 아마도가 있어요. 어? 아마도는 maybe인데 맞습니다. 근데 maybe보다 must be는요 더 확신이 섰을 때 쓰는 편이에요. 그래서 this must be 아마도 이거는 the previous owners. Previous는 예전에, owner는 주인이니까 이 레코드 플레이어의 예전 주인의 secret money, 비밀돈, 즉 비상금이었을 것이다. 아마도 그럴 거야. Maybe 어쩌면 he forgot, 깜빡했을 거다. To take it out. Take 뭐뭐 out, 무엇을 꺼내다. 즉 꺼내는 걸 깜빡 잊어버리고 그대로 내다 팔았다 이거죠.
케빈은 돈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이건 예전 주인이 숨겨놓은 비상금일 거야. 아마 꺼낸 걸 깜빡했나 봐. At first, Kevin thought about keeping the money. At first, 처음에는요, Kevin thought about. 케빈은 about 뭐뭐에 대해서 생각했습니다. Keeping the money. 갖는 것을, 유지하다, 갖는 거죠. 뭘 가져요? The money. 돈을 갖다가 혼자 가질까 생각했어요. 왜? 어차피 자기 거니까, 레코드 플레이어가. 그래서 처음에 케빈은 그 돈을 가질까 생각했어요. 그러나 우리 케빈은 어떤 사람이에요? But remember the seller wanted $100 for the player. But 그러나 he remembered, 그는 기억해냈습니다. The seller wanted, 판매자가 원했던 것을 100달러 원했던 것을 for the player. 여기서 플레이어는 레코드 플레이어를 줄인 말이죠. 그래서 레코드 플레이어 값으로 100달러를 원했던 걸 기억해냈습니다. 하지만 판매자가 원래 100달러를 원했던 것이 떠올랐어요. Oh well, Kevin said to himself. I guess I'll have to go to the flea market again. Oh well 하면 약간 좀 한숨 쉬면서 아, 뭐 가지것 아, 이런 정도 되죠. Kevin said to himself. 케빈은 스스로에게 말했어요. I guess 에이 뭐 그냥 이게 추임새예요. 그냥 해야 되겠구나 이런 거죠. I'll have to go to. 아, 가야 될 것 같다. 어딜 가요? The flea market. 벼락시장으로. 그것도 again 다시 다시 가서 득템한 100달러 중에 50달러를 건네겠죠. 우리 착한 케빈은. 네. 케빈은 혼잣말로 말했어요. 다시 벼락시장에 가야겠군. 이렇게 해서 우리 케빈 이야기는 끝났습니다. 자, 다음은 듣기 연습입니다. 듣기는 총 3번인데요. 두 번은 자막과 함께 끊어가며 들려드릴 것이고 마지막은 자막 없이 쭉 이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listening 시작하겠습니다. Kevin loved going to the flea market on Saturdays. Kevin loved going to the flea market on Saturdays. He liked finding cool things to buy. He liked finding cool things to buy. Today, a record player caught his eye. Today, a record player caught his eye. It looked old but interesting, so he decided to check it out. It looked old but interesting, so he decided to check it out. He walked up to the seller and asked, "How much is this?" He walked up to the seller and asked, "How much is this?" The seller smiled and said, "It's $100. It still works perfectly." The seller smiled and said, "It's $100. It still works perfectly." Kevin thought for a moment. He didn't want to spend that much money. Kevin thought for a moment. He didn't want to spend that much money. "I'll take it for $50, Kevin said. I'll take it for $50, Kevin said. The seller frowned. $50? That's too low. How about $80? The seller frowned. $50? That's too low. How about $80? Kevin shook his head. "I only have $50. That's what I can pay." Kevin shook his head. "I only have $50. That's what I can pay." The seller thought for a long time. Finally, he nodded. "Okay, you can have it for $50. The seller thought for a long time. Finally, he nodded. "Okay, you can have it for $50. Kevin smiled and gave the seller the money. Kevin smiled and gave the seller the money.
When Kevin got home, he was excited to try the record player. When Kevin got home, he was excited to try the record player. But as he searched the back for the power socket, he happened to find a hidden space. But as he searched the back for the power socket, he happened to find a hidden space. Inside there was a $100 bill. Inside there was a $100 bill. Kevin looked at the money and thought, this must be the previous owner's secret money. Maybe he forgot to take it out. Kevin looked at the money and thought, this must be the previous owner's secret money. Maybe he forgot to take it out. At first, Kevin thought about keeping the money. At first, Kevin thought about keeping the money. But he remembered the seller wanted $100 for the player. But he remembered the seller wanted $100 for the player. Oh well, Kevin said to himself, I guess I'll have to go to the flea market again. Oh well, Kevin said to himself, I guess I'll have to go to the flea market again. Kevin loved going to the flea market on Saturdays. He liked finding cool things to buy. Today, a record player caught his eye. It looked old but interesting, and he decided to check it out. He walked up to the seller and asked, "How much is this?" The seller smiled and said, "It's $100. It still works perfectly." Kevin thought for a moment. He didn't want to spend that much money. "I'll take it for $50, Kevin said. The seller frowned. $50? That's too low. How about $80? Kevin shook his head. "I only have $50. That's what I can pay." The seller thought for a long time. Finally, he nodded. "Okay, you can have it for $50. Kevin smiled and gave the seller the money. When Kevin got home, he was excited to try the record player. But as he searched the back for the power socket, he happened to find a hidden space. Inside there was a $100 bill. Kevin looked at the money and thought, this must be the previous owner's secret money. Maybe he forgot to take it out. At first, Kevin thought about keeping the money. But he remembered the seller wanted $100 for the player. Oh well, Kevin said to himself, I guess I'll have to go to the flea market again. 네, 회화 표현 차례죠. 자, 영어 회화 표현 4개를 정리해 드릴 테니 꼭 챙겨가세요. 첫 번째는 How much is this? 이거 얼마예요? 이 표현은 물건의 가격을 물을 때 쓰는 가장 기본적인 표현이죠. 비슷하지만 좀 더 구체적인 표현은 How much is this coffee? 즉 this 뒤에 아예 콕 집어서 커피라고 지칭한 거죠. 이 커피는 얼마예요? How much is the price? 아예 대놓고 가격이 얼마냐 물어본 거죠. 그래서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Price 앞에 무조건 the가 붙습니다. 정확한 그 구체적인 가격을 물어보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이것도 있습니다. How much for the TV? 네, for가 들어가면요. TV는 얼마에 파시나요가 되고 결국 TV는 얼마에 팔 수 있나요가 돼서 이 for가 들어감으로써 흥정을 한다는 뉘앙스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가격을 물으면서 실은 나는 좀 더 깎고 싶다 이런 뉘앙스가 들어있다 이거죠. 다음은 I'll take it for $50.
50달러면 살게요. 원하는 가격을 제안하거나 그 가격에 사겠다고 할 때 쓰는 흥정용 표현이죠. 비슷한 표현을 더 보자면 I'll buy for 30,000 won. 네, 그래서 take 대신 buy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for를 한 번 더 복습하자면 for의 용도는 3만 원이면 살게요. 또는 3만 원에 살게요. 그 다음에 이것도 있습니다. I'll take it. 네, 여기까지는 다 알고 있죠. 난 사겠다 if 만약에 조건 들어가죠. You lower your price. 대놓고 네가 가격을 낮춰주면 난 사겠다가 되는 거죠. 가격을 깎아주면 살게요가 되는 거죠. 네, 세 번째는요. How about $80? 80달러는 어때요? 네, 흥정할 때 가격을 제시하거나 제안할 때 사용하는 표현인데요. 앞선 2번하고 같은 용도이지만 이번에 배웠던 제이크의 이야기에서처럼 역제안할 때 쓰면 더 어울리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비슷하면서 추가로 알아두면 좋은 표현은 How about giving me a discount? 내게 할인을 주는 건 어때요? 즉, How about giving me a discount는 할인해 줄 수 있나요?가 되고요. 결국 이거죠. 더 쉽게 표현하자면 Can you give me a discount 됩니다. 네, 네 번째는요. She thought for a moment. 그녀는 잠시 생각을 했어요. 상대가 어떤 질문이나 제안을 듣고 잠시 생각하는 상황을 묘사할 때 쓰는 표현인데 반대로 오랫동안 생각하면 she thought for a long time 되겠죠. 근데 이 표현은 회화용은 아니다 보니까 활용도가 떨어지다 보니까 회화용으로 응용해 보자면 let me think for a moment 되겠습니다. Let me, 내가 이렇게 좀 하겠다, 허락해다오. 뭘 해요? Think, 생각한다 이거죠. 그것도 for a moment, 잠시. 즉 결국 나 조금만 생각해 볼게가 되고 결국 내게 생각할 시간을 조금만 줘가 되겠습니다. 아, 네, 여기까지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스토리 영어로 함께 합시다. Until then, bye.